할렐루야. 주일 저녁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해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또한 오늘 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아이엠씨 워십 찬양팀과 에이엘엔의 찬양대 가운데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추석 연휴가 시작되어 각자의 계획에 따라 움직이고 있는데, 오늘 저녁 예배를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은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다 알고 계실 것이며 이 예배를 통해서 성도님들에게 귀한 은혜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도피 생활 가운데 겪었던 한 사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께 선택받아 사무엘 선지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은 처음부터 막강한 힘을 가진 그런 왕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이 늘 평안하고 좋은 날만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특별히 다윗은 이스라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의 시기 질투로 인하여 도피 생활, 도망자 생활을 했어야 했는데 그 기간이 대략 십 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다윗 왕의 도피 생활을 크게 세 가지 기수로 정리할 수 있는데, 사진을 보시면서 잠깐 다윗의 도피 생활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기는 비씨 천이십 년에서 천십팔 년까지 약 삼 년의 기간으로 성경 말씀으로는 사무엘상 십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장 이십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이때 일어난 대표적인 사건으로는 사울이 그의 부하 도엑으로부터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왔다는 사실을 듣고 아히멜렉을 포함한 놉에 있던 제사장 팔십오 명과 아이들 그리고 모든 짐승까지 전부 죽이는 학살을 이 사울이 자행합니다. 제이 기는 비씨 천십칠 년에서 천십오 년까지 약 삼 년의 기간이며 성경 말씀으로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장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대표적인 사건으로는 이 엔게디 황무지에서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었으나 사울의 겉옷만을 살짝 베었던 사건이 이때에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삼 기는 비씨 천십사 년에서 천십 년까지 약 사 년간의 기간으로 이때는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망명하여 생활을 하게 됩니다. 성경 말씀으로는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사무엘하 일 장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이며 이때 다윗은 블레셋의 왕 아기스를 찾아가고 시글락이라는 지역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사건으로는 아말렉 족속이 다윗이 지내던 시글락을 침, 시글락을 침략하여 이 부녀자들을 사로잡아가는 사건이 이때 발생하게 됩니다.
오늘은 시간상 이렇게 간단하게 다루었지만 다윗의 도피 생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현재 안준호 목사님께서 사무엘상 강해 설교를 새벽에 하고 계시기 때문에 새벽 예배를 열심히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laughs> 네. 어, 제가 처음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이 다윗의 도피 생활 중에 일어났던 사건이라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오늘의 사건은 다윗의 도피 생활 중 몇 기에 해당하는 사건일까요? 맞습니다. 아, 역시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이 성경에 대한 지식이 너무 많으셔서 제가 설교를 준비할 때도 열심히 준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두 번째 기수입니다. 그것도 이 두 번째 도피 생활을 시작할 때 다윗이 겪었던 사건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의 말씀 본문 일 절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아멘. 자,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어떠한 사람들이 다윗에게 한 가지 소식을 전하는데 그것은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타작마당을 취하였다는 겁니다. 탈취하였다는 겁니다. 이 그일라는 어떠한 장소이냐? 지도를 함께 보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좀 보시면 요새 혹은 요충지라는 뜻을 가진 그일라라는 도시는 본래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 유다 지파에게 주어졌는데 이 땅이 블레셋 접경 지역에 위치했기 때문에 이 블레셋의 위협으로부터 자주 노출되었던 지역이 바로 그일라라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일 절 말씀 보면 블레셋이 그일라의 타작마당을 탈취하였다고 하는데 여기서 타작마당이란 티를 제거한 곡식들을 모아두는 장소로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이 타작마당을 바람이 잘 부는 이제 높은 위치에 이렇게 설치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타작마당이 군사지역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비교적 방어가 허술했고 이러한 약점을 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의 곡식을 약탈하기 위해 침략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이 누구에게 전달이 되느냐? 바로 오늘 말씀에 다윗에게 전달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다윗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지금 다윗은 사울 왕에게 쫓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내 코가 석자인 상태에서 다윗은 어떠한 선택을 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신앙의 교훈은 첫째로 삶의 문제가 닥쳤을 때 성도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본문 이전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아멘. 자, 본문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일라가 블레셋의 침공을 받아, 침공을 받았다는 소식을 들은 다윗이 가장 먼저 한 행동은 하나님께 나아가 묻는 것이었습니다. 말씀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께 제가 이 블레셋 사람들을 공격합니까? 라고 묻는데, 우리가 이 시점에서 알아야 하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공격당했을 때 이 문제를 가장 먼저 나서서 해결해야 되는 사람이 사실 누구입니까? 엄연히 현재 왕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사울이 행해야 하는 일입니다. 다윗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이 전투가 자신이 참여해야 하는 전투인지 하나님께 묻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의 삶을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그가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다윗의 물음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가서 쳐라, 그일라를 구원하라. 이는 하나님께서 다윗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확실하게 응답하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결정하기 어려운 문제들이 삶에 닥쳤을 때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묻는 신앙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묻는 자에게 응답하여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 자녀가 어려움에 부닥쳐 어찌할 바를 몰라 하나님을 찾을 때 주님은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문제가 닥쳤을 때 하나님께 물었던 것과 같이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도 가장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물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신앙의 교훈은 둘째로, 두려움이 생겼을 때 성도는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본문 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분명 그일라로 내려가라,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본문 삼 절의 말씀을 보니까 다윗을 따르는 이들 중에 이 전투에 출전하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전투에 출전하는 것을 반대한 이유는 성경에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는데, 말씀을 보면 그들은 우리가 유다에 있거든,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그들이 이미 유다 땅에 있는 것도 사울의 위협 때문에 불안한 상황인데 그일라에 가서 막강한 블레셋 군사들과 싸우는 것은 너무나도 위험하고 무모하다는 뜻입니다. 혹여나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진다면, 혹은 사울이 전투에 참여한, 참여한 다윗의 뒤를 공격한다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기에 그들은 두려운 마음으로 다윗을 말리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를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인간적인 판단에서 오는 두려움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내가 혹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가 실패하면 어떡하지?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합리적인 판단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다가 손해보면 어떡하지? 이러한 인간적인 판단에서 오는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런 추종자들의 반대에 부딪힌 다윗의 그 다음 행동이었습니다. 본문 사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자, 사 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은 추종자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다시 여호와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다윗이라고 염려와 걱정이 없었겠습니까? 그의 사람들이 다 반대하고 있는데 다윗이라고 흔쾌히 이 전투에 참여하고 싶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 나아가 묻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 물을 때 하나님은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그일라로 내려가라. 전투에 참여하라는 뜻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를 더 붙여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승리를 약속하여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의 두려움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울 때 왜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이 필요한가? 그 이유는 마음이 흔들리고 불안할 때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에 응답하사 우리에게 승리의 확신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확신이 우리를 담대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 저는 마음에 두려움이 생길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경험한 적이 있는데, 어, 때는 제가 이제 스무 살 중반에 면허를 처음 따서 이제 운전 연수를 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지금은 운전을 잘 하지만 어, 그 당시에는 운전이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모님과 동행하면서 때로는 제가 잘 못할 것 같으면 부모님께 넘겨드리면서 그렇게 운전을 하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제 친구가 강릉에 왔다고 밤늦은 시간에 저를 잠깐 보자는 겁니다. 이 지방에 살아보신 성도님들은 아시겠지만 지방은 서울처럼 그렇게 대중교통이 잘 발달해 있지 않습니다. 물론 강릉은 절대 시골은 아닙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늦은 시간에 돌아다니려면 보통은 자차를 이용해야 하는데 그날도 제가 차를 운전해서 나가야만 그 친구를 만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초보 운전자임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운전대를 잡고 이제 나가게 되는데, 어, 그런데 밤 운전은 훨씬 낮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어렵든지 눈에는 길이 잘 보이지 않고, 그러면서 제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하고 심장이 쿵쾅쿵쾅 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와, 이렇게 운전하다가는 내가 진짜 큰일 나겠다 싶어서 저는 갓길에 차를 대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운전하다가 죽으면 복음은 누가 전합니까? 그래도 제가 명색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복음 전하다 죽어야지 친구 만나러 운전하다가 죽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주님, 살려주시옵소서. 안전하게 갔다 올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웠던 것은 기, 그 기도 이후에 제 마음이 안정이 되었고 친구도 잘 만나서 집으로 무사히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분명 하나님께 제가 나아갔을 때 그리고 기도에 응답하셔서 저의 두려움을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담대케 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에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염려와 걱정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여러분들을 멀어지게 합니까? 그렇다면 그 연약한 마음을 부여잡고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께서 오늘 말씀에 다윗과 같이 그 마음을 부여잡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두려움을 이기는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확신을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마지막 신앙의 교훈은 셋째로, 성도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의 기쁨을 누려보아야 합니다. 우리 본문 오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다윗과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멘. 자, 오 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다윗이 그일라로 갔으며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투에서 크게 승리하는 내용에 대해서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투를 통해서 다윗은 승리하였고 가축을 전리품으로 얻게 되었으며 사울도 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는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사실 다윗은 이 전투에 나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사울에게 쫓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럴 상황도 못 됐고 내부의 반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갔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전투에 참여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전투에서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승리의 기쁨을 누렸던 것과 같이 성도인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승리의 기쁨을 누려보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니까 승리하는구나. 두려운 마음을 이겨낼 수 있구나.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가 경험할 때 우리는 그 경험을 다시 떠올리며 내 삶에 어려움이 왔을 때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의 이야기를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사역을 할 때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는 편이 아닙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생각이 들면 순종하는 마음으로 불도저같이 밀어붙이면서 사역을 하는 것이 저의 성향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함께 일하는 동역자분들이 좀 힘들어 하시기도 하시고 마찰을 빚을 때도 있는데, 제가 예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교육부서를 섬길 때 한 선생님이 앞이 아닌 제 뒤에서 저를 그렇게 평가를 하셨습니다. 아, 김준식 전도사님은, 님자를 붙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김준식 전도사님은 너무 사람이 융통성이 없어. 고지식해. 고집이 세. 그런데 여러분, 정말 재밌는 것은 교회에서 한 뒷말은 항상 어디로 온다? 앞으로 들려온다. 그래서 그 선생님의 평가가 제 귀에 이제 들려오게 되었습니다. 물론 제가 그 선생님을 따로 불러서 뭐라 하지도 않았고 어, 저에게 맡겨진 사명에 그저 저는 충실히 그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교회에서 이제 사역을 마무리할 때쯤이었는데 그 선생님께서 갑자기 저에게 개인적으로 찾아오시면서 잠깐 얘기를 좀 하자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저는 속으로, 아, 이 선생님이 그동안 뒤에서 했던 얘기를 이제는 앞에 와서 하려는구나, 내가 떠나려고 하니까, 이런 생각을 사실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선생님께서는 정성껏 준비하신 선물을 저에게 건네시면서, 전도사님, 열심히 사역에 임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른 교회 가셔서도 그렇게 열심히 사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저에게 인사를 건네셨습니다. 저는 그냥 인사만 하셨더라면 그냥 형식적인 인사겠거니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그분의 선물과 그분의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런 상황을 겪으면서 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다 보면 분명 어렵고 부딪히는 순간도 있지만 언젠가는 인정받게 되는 날이 오는구나. 제가 그날에 느꼈던 은혜는 오늘 말씀에 다윗이 누렸던 승리의 기쁨과 같이 제 목회의 승리를 경험케 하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참으로 어렵고 주변 사람들이 너 왜 그렇게 바보같이 사냐고, 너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다고 반대하고 말릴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견디어내고 우리가 걱정되고 염려되고 두려울 때 하나님께 나아가 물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확신시켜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승리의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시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블레셋과의 전투에 나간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신앙인들이 가져야 할 중요한 믿음의 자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려움이 닥치는 순간, 또 그 마음이 두려운 순간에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전투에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승리의 기쁨을 누려보아야 합니다. 어, 특별히 이번 추석 연휴에도 분명 영적 싸움을 하셔야 되는 성도님들이 계실 줄 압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셔서 하나님께 나아가 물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그 영적 전쟁을 승리케 해주시는 역사가 우리 모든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추석 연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어떠한 상황 속에 있더라도 날마다 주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삶에 문제가 닥쳤을 때나 마음에 두려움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추석 연휴 기간에 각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풍성하도록 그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번 주 결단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번 한 주 공감하고 위로하는 사람이 되며 정말 우리가 주 안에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어떠한 일이 닥치더라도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결단하는 모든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